물속에 이렇게 후렉시블 펌프랑 호스랑 이렇게 연결을 해서 넣었거든요. 네. 오, 나온다. <laughs> 와, 너무 신기해. 그래서 자, 시동을 겁니다. 걸렸습니다. <laughs> 이게 좋은 점이 보수도 되고 흙탕. 안녕하세요. 공구마녀 주대리입니다. 요새 날씨가 무더워지면서 이제 슬슬 장마를 대비하는 현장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갑작스러운 폭우나 물 때문에 펌프가 필요할 때가 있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정말 자신있게 소개해드릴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강력한 펌핑 능력과 높은 토출력을 자랑하는 후렉시블 펌프와 이 펌프와 같이 사용하는 야마비시 엔진 바이브레이터 이엠 일이공 브이와 이엠 일육공 브이입니다. 후렉시블 펌프는 아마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요. 이 유연하게 구부러지는 호스 구조와 강력한 임펠라 덕분에 일반 펌프가 작업하기 어려운 환경에서도 탁월한 양수 성능을 보여줍니다. 주로 건설 현장, 토목 공사, 농업 현장 등 다양한 곳에서 엔진 바이브레이터에 연결해서 사용하는데요. 다들 아시다시피 저희 야마비시는 엔진 펌프와 산업용 기계 분야에서 오랜 시간 신뢰를 쌓아온 전문 브랜드잖아요. 믿을 수 있는 야마비시 후렉시블 펌프, 지금부터 자세하게 소개해 드릴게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이 후렉시블 펌프는 삼 인치 토출구를 가지고 있고요. 최대 양정 십팔 미터에 분당 천오백 리터의 어마어마한 양수 능력을 자랑합니다. 정말 강력하죠. 지금 보시는 이 제품은 오 미터 길이인데요. 작업 환경에 맞춰서 선택하실 수 있도록 오 미터 뿐만 아니라 육 미터, 칠 미터, 팔 미터까지 다양한 길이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후렉시블 펌프를 사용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바로 흙탕물이나 오물 같은 이물질이 섞인 물을 퍼올리는 데 특화되어 있다는 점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펌프 부분에 임펠라가 내장되어 있고 엔진을 통하지 않고 자체적으로 물을 빨아 올리기 때문에 공사 현장에서 흔히 만나는 흙탕물, 슬러지, 오물 등 이물질이 섞인 물도 아주 효과적으로 양수할 수 있습니다. 자, 공사 현장이나 농업 지역의 작업 현장에서는 좁거나 깊은 곳, 복잡한 구조물이 많은데요. 이런 곳에서도 아주 유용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자, 후렉시블 펌프는 사 마력 이상의 엔진 바이브레이터에 연결해서 사용해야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 함께 소개해드리는 제품이 바로 야마비시의 엔진 바이브레이타 이엠 일이공 브이와 이엠 일육공 브이입니다. 간단히 소개해드리면 이엠 일이공 브이는 사 마력에 삼 킬로와트 출력을 가지고 있고요. 이엠 일육공 브이는 이엠 일이공 브이보다 한 단계 더 강력한 성능의 엔진 바이브레이터로 오 점 오 마력에 삼 점 육 킬로와트의 강한 출력을 자랑합니다. 잠시 후에 밖으로 나가서 저희 사장님께서 엔진 바이브레이터의 설명과 함께 후렉시블 펌프를 연결해서 실제로 사용하는 모습을 자세히 보여드릴 텐데요. 후렉시블 펌프를 제대로 사용하시려면 꼭 바이브레이터가 필요하니까요.
야마비시 엔진이 장착된 믿을 수 있는 제품을 사용하시는 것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바로 밖으로 나가서 시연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출발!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공구마녀 주대리입니다. 네, 오늘은 후렉시블 펌프에 엔진 바이브레이타를 연결해서 직접 개천에서 물을 퍼내는 시연을 준비했어요. 실제 현장에서 엔진 바이-, 바이브레이타와 후렉시블 펌프가 어떻게 쓰이는지, 또 성능은 어떤지 저희 장 팀장님과 함께 직접 들어볼게요.
네, 일단은 먼저 기계부터 설명해 드리면요. 어, 앞에 있는 두 제품은 엔진 바이브레이터라고 하고요.
네.
어, 보시면은 저희 모델명이 이엠 일이공 브이, 그 다음에 이엠 일육공 브이 두 종류가 있습니다.
네.
두 종류의 차이점은 어떻게 보면 일이공 브이는 저희가 경량으로 만들었어요.
네.
어, 요새는 소비자분들이 사실 무거운 제품들을 많이 좋아하지 않으세요.
음. 네.
가볍게, 가벼운 거를 많이 찾으시고, 그래서 그 니즈에 맞춰가지고 저희가 나온 제품이고요.
그쵸. 네. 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은, 어, 두 제품의 차이는 사 마력 엔진이 올라가고 오 점 오 마력 엔진이 올라가요.
네. 네.
그래서 힘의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어, 일이공 브이 같은 경우에는 뭐 예를 들어서 후렉시블 펌프 한 육 미터 정도까지 사용하신다 그러면은 일이공 브이를 쓰시면 되고요.
네.
그 이상 사용하신다 그러면은 일육공 브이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네, 네.
근데 보통 후렉시블 펌프를 쓰시면은 대부분 오 미터, 육 미터 이렇게 쓰시는 것 같아요.
음, 그러면은,
그래서 굳이 길게 쓰시지 않는 분들은 이왕이면 그냥 가벼운 물건, 가벼운 기계로 해가지고 사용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럼 일이공 브이가 괜찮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다음으로는 이 후렉시블 펌프를 설명해 드리면요.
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엔진 바이브레이터에 장착을 해가지고 양수기 용도로 쓰는 그 펌프이고요.
음, 네.
어, 펌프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어, 소방 호스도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나선 호스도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일반 뭐 천막 호스 같은 것도 쓸 수 있어요.
네. 네.
근데 구매하실 때 보시면은 coupler가 있습니다.
네.
coupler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옵션 사항이에요.
네.
이 기본 coupler 같은 경우에는 나선 호스나 천막 호스를 쓸 수 있는 호스고요.
음, 네.
만약에 소방 호스를 쓰신다 그러면은 그 coupler는 소방 호스로 변경해서 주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네네.
네, 다음으로는 한번 저희가 시연을 한번 해볼 건데요.
네.
네, 한번 시연을 한번 시작해 보시죠. 네.
네. 저희가 이제 coupler가 없으면은 이제 매번 그렇게 반도로 조여서 이제 해야 되잖아요.
네, 네네.
그거를 이제 편리하게 할 수 있는 이제 커넥터가 있다고 들었어요.
네, 이쪽에 보시면은 이지 커넥터가 있고요.
네.
이지 커넥터는 어떻게 쓰냐 하면은 저희가 사실 일반 이렇게 coupler에서 껴서 쓰면은 어, 호스가 부피가 커요.
네. 네.
그러면은 분리를 해서 갖고 이동을 해야 돼요.
네.
그러면은 쓰실 때마다 장착하고 장착했다 풀었다 불편함이 있으실 거예요.
그렇죠. 네.
그거를 편하게 해주기 위해 있는 거고요.
네.
어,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기존 coupler를 분해하시고요.
네. 아, 그게 보니까는 이제 인치수만 다르고 예전 저희 초고압 양수기랑 비슷한 용도네요.
네, 맞습니다. 똑같습니다.
네.
이렇게 coupler 연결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게, 어, 커넥터 같은 경우에는 호스에 연결해 주실 거예요.
네. 아, 네네. 호스에 연결해서 그것도 반도로 조이는 거죠?
네, 그렇죠.
그럼 이제 앞으로 그것만 뺐다 꼈다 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커넥터만 이렇게 분해를 했다가 뺐다가 꼈다가 하시면은 따로 이렇게 어, 이동하면서 가지고 다니기 편하시게 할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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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이 커넥터에 나선 호스를 끼울 때 좀 잘 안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이제 더블유디 사십 같은 거 이제 윤활유 역할을 해주는 거를 좀 뿌려가지고 끼우시면 좀 잘 들어갈 거예요. 반도를 이제 일자 드라이버로 좀 조여주세요. 꽉 조여주세요. 공기층이 있으면
흡입이 힘들 수 있습니다.
네,
네, 이지 커넥터는 이렇게 한 번만 조립을 해주시면은 사용하실 때 호스는 이동간에 따로 보관해서 가져갈 수 있습니다.
엄청 편리하네요.
그렇죠.
네, 참 팀장님, 자 그러면 저희가 이제 물속에 이렇게 후렉시블 펌프랑 호스랑 이렇게 연결을 해서 넣었거든요.
네. 네.
네, 이제 시연을 한번 해주세요.
네, 일단 기를 한번 시동을 한번 걸어 보고요.
네. 오, 나온다, 나온다. <laughs> 와, 너무 신기해. 그래서 이렇게. 와, 대박이네요.
네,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사용하는 방법은 엄청 간단합니다.
네.
그냥 물에 담가 가지고 빼시면 돼요.
어, 네, 저, 네. 와, 대박이다.
네, 간단하게 쓸 수 있습니다.
저 처음 봤는데 이게 오물도 가능한 거잖아요.
네. 네, 오호스도 다 가능합니다.
그쵸?
네.
흙탕물도 가능하고
네, 그래서 현장에서 많이 쓰고 있어요.
현장에서.
네.
네. 네, 팀장님, 저희가 앞전에 이제 나선호스에 이어서 이제는 이제 소방호스로 시연을 해볼 건데요.
네.
소방호스에, 소방호스로 이제 작동을 하면은 그거에 대한 장점과 뭐가 더 좋은지 그런 것 좀 말씀해 주세요.
어, 일단 제가 장점부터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네.
소방호스의 장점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이 호스가 십오 미터짜리인데 부피가 조금밖에 차지하지 않습니다.
어, 맞아요.
대신에 반면에 나선 호스 오 미터짜리인데도 공간을 많이 차지해요.
네. 음.
그래서 뭐 차에 적재를 하시거나 이럴 때 나선 호스를 쓰시면 아무래도 부피가 크다 보니까 좀 불편한 부분이 있으실 거예요.
네. 네. 네.
그런 부분 때문에 일단은 소방호스를 많이 선호하시고요.
네.
그 다음에 어, 또 장점으로는 일단 소방호스가 튼튼하고요.
찢어지지 않나요, 잘?
찢어, 잘 찢어지지 않습니다. 만약에 더 튼튼한 걸 원하시면은 투피짜리도 있으니까 투피짜리를 쓰시면은 뭐 찢어지지 않고 오랫동안 쓰일 수 있을 거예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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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이제 한번 소방호스를 장착을 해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네. 그 따로 coupler가 필요한 건가요?
네, coupler가 필요하고요.
네.
저희가, 저희는 판매를 할 때 이렇게 그 소방, 소방호스를 쓰시는 분들은 소방호스를 선택해서 구매하시면 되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일반 호스를 쓰신다 그러면은 그냥 그대로 주문해 주시면 되고요.
음, 네.
만약 두 개 다 필요하시면은 카플러 한 가지를 더 구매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거는 기본으로 들어있는 건가요?
네, 일반, 어, 일반 호스 타입은 기본으로 들어 있습니다.
네.
네네. 장착하는 건 어렵지 않고요.
네.
그냥 풀러가지고 갈아서 끼우시면 되고요.
네.
소방호스도 마찬가지로 그냥 나, 네, 네.
아, 그냥 카플러만 있으면 그냥 돌려주기만 하면 되는 거.
나사선에 맞게 그냥 돌려서 끼우시기만 하면 됩니다.
네네. 얘가 지금 몇 인치죠, 소방호스가?
소방호스가 지금 육십, 육십오 밀리미터네요. 네.
육십오 밀리미터.
네. 이제 장착은 완료가 됐고요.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자, 이제 소방호스로 시연을 할 건데요. 이제 후렉시블 펌프와 소방호스 연결한 거를 이제 냇가에다가 한번 풍덩 집어 넣어 볼게요. 이게 되게 유연해서 좋은 것 같아요.
네. 이제 한번 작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아, 지금 저희가 소방호스로 하려다가 너무 압이 세서 이쪽으로 빠질 수가 있으시다고 반대쪽으로 한번 쏴보겠습니다.
반대쪽으로 가겠습니다.
자, 시동을 겁니다. 걸렸습니다. <laughs> 우와, 이렇게. 와, 대박이네요. 이렇게 연결이 돼서 여기 밑으로 여기에 이렇게. 이게 좋은 점이 오수도 되고 흙탕물도 된다는 점이에요. 일이공 브이로만 해도 이제 충분하죠. 일육공 브이는 더 압이 셀 거예요. 네, 팀장님 오늘 이렇게 후렉시블 펌프로 이제 엔진 바이브레이터에 연결을 해서 시연을 해봤는데요.
네.
좀 어떠셨나요?
어, 일단은 저도 이게 사실 이렇게 바이브레이터의 그 엔진으로 후렉시블 펌프를 테스트를 한 거는 처음이에요.
네.
근데 저도 이렇게 판매를 하면서 삼 마력짜리로 엔진으로 펌프를 돌릴 수 있을까 조금 의심을 해봤었어요.
네. 네. <laughs> 네.
근데 오늘 테스트 해보니까 삼 마력으로도 후렉시블 펌프 오 미터 전혀 무리 없이 힘드는 거 없이 테스트를 완료했고요.
네. 네. 네.
잘 되니까 기분이 좋네요.
네, 너무 뜻깊은 시간이었어요.
네.
아, 그리고 한 가지 저희가 좀 얘기 말씀드려야 될 게, 저희는 이제 물건을 주문하면은 화물 택배로 가기 때문에 하루에서 이틀 정도면 이제 도착을 하거든요. 그런 점 꼭 유의해 주세요. 네, 오늘 촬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자, 후렉시블 펌프의 강력한 성능 잘 보셨죠? 그리고 중요한 한 가지 더! 저희 야마비시는 에이에스를 본사에서 직접 운영하고 있다는 사실. 구매 후 일 년 동안은 무상 에이에스가 가능하고요. 그 이후에도 유상으로 꾸준히 관리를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안심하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믿을 수 있는 야마비시 제품, 에이에스까지 확실하니까 정말 든든하겠죠? 오늘 야마비시 후렉시블 펌프의 강력한 성능을 직접 확인해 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복잡하고 어려운 환경에서도 척척, 흙탕물도 문제없이, 그리고 믿을 수 있는 에이에스까지. 후렉시블 펌프가 필요하시다면 강력하게 추천드려요. 혹시 제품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유용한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공구마녀 주대리였습니다. 안녕.